LA 한인타운 한 스파에서 빚어진 성전환자 여탕 출입 논란이 시위 사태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찬성과 반대를 주장하는 각 단체들은 오는 토요일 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LA 경찰국 내 서열 2위에 임명된 도미니크 최 부국장이 오늘 공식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아시안 인종 혐오 범죄 예방과 수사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주말부터 시작되는 독립기념일 연휴 기간 동안에는 사상 최대 규모의 자동차 여행객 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에서 4,700만 명이 자동차 여행을 떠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델타 변이가 강력한 전파력을 지니고는 있지만 백신 접종자에게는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확진자는 증가하고 있지만 입원 환자나 사망자 수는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탈리나 섬 부근에서 카약을 타던 어린이가 상어에게 손을 물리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긴급히 병원으로 후송돼 응급수술을 받았습니다.
라이언이 모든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옵니다. 그리고 한미 카카오 프렌즈 debit card가 탄생했습니다. 한미 카카오 프렌즈 checking 계좌를 열면 1% 캐시백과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상품도 드립니다. 지금 한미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독립기념일 연휴를 맞아 해변으로 여행 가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상어떼들이 자주 출몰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성전환자들의 여탕 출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온라인상에서 찬반 논쟁이 격화되더니 이제는 양측이 시위까지 벌이기로 했습니다. LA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대형 스파. 여성 고객이 직원에게 무언가 강력히 항의합니다. 트랜스젠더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여탕에 들어오자 불쾌감을 드러낸 겁니다.
You sided with him. So spa is in agreement with men that just say they are a woman and they can go down there with their and get into the women's section. What really? What law? What law?
업소 측은 성차별 금지 법안에 따라 입장을 제한할 수 없다고 답합니다. 남성이 스스로를 여성이라고 주장하는 경우 여탕 입장을 허가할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논란이 된 이 사건, 찬반 시위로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4개의 단체들이 오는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스파 앞에서 시위를 하겠다고 예고하고 나선 겁니다. 트랜스젠더도 여성으로 인정해줘야 하며 입장을 허용한 스파 측을 지지하는 트랜스젠더 옹호단체들, 그리고 트랜스젠더라도 아이가 있는 공공장소에 입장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도 수차례 논란이 일었던 트랜스젠더의 스파와 찜질방 출입 문제, 성소수자의 달에 일어난 사건에 대한 찬반 논란은 점차 거세질 전망입니다.
LA 경찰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계급인 도미니크 최 한인 부국장, 오늘 뒤늦은 진급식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인종 혐오 범죄에 대한 예방과 수사에 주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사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미니크 최 LAPD 수석 부국장이 가족들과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료 경찰관들은 최 수석 부국장과 악수를 하며 승진을 축하해줍니다.
LA 한인 인구들이 많은 한 아무래도 도움이 한국 사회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 경찰국 내 서열 2위로 승진한 도미니크 최 수석 부국장의 취임식이 LAPD 아카데미에서 개최됐습니다.
I'd like to just say thank you for all your support, continued support throughout the years. The Korean community has been nothing but a partner, not only to me, but to the LAPD in general, so I'm very appreciative.
LAPD 예산을 총괄하고 있는 최 부국장은 아시안 혐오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예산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충분한 예산을 책정해 신입 경관 채용을 늘리고 순찰 차량도 추가로 배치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LA 한인타운에서 잇따르고 있는 아시안 혐오 범죄를 예방하는 데 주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Korean hate crimes for me specifically. What I do want to emphasize is that a lot of people don't understand that we take these crimes very seriously and we investigate them very thoroughly.
노숙자와 관련한 범죄에 대한 문제점도 지적했습니다. 한인타운에서 잇따라 발생하는 노숙자 관련 범죄도 해결하겠다고 최 부국장은 약속했습니다.
With the city and the county to get the proper resources out there to help those individuals to improve the conditions on the streets. So I think that's our number one challenge.
도미니크 최 수석 부국장은 LAPD 152년 역사상 한인으로서 최고위직에 오른 인물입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오는 주말 시작되는 독립기념일 연휴 기간엔 사상 최대 규모의 자동차 여행객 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전미 자동차협회 트리플 A는 내일부터 닷새 동안 무려 4,500만 명이 자동차 여행을 떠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지난 2019년 4,150만 명이 그동안에는 최대 규모의 자동차 여행객 수였습니다. 이에 따라 렌트카 임대료는 지난 2019년에 비해 140%나 폭증한 하루 평균 $166를 나타냈습니다. 미국 내 항공교통량도 코로나 사태 이후 최고치인 4만 7천대로 예상됐습니다. 네, 백신 접종자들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너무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 보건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다만 아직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철저한 방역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바이러스 전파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전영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기존 코로나19보다 감염력이 훨씬 높은 것으로 알려진 델타 변이 바이러스. 전국의 신규 감염자 4명 중에 1명은 델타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지만 대부분 의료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자들은 안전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감염 사례가 거의 대부분 백신을 맞지 않은 주민들에게서 발생했다는 겁니다.
If you're vaccinated, you are safe from the variants that are circulating here in the United States.
전문가들은 델타 변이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영국에서도 입원과 사망 증가율은 높지 않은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 화이자와 모더나 등 주요 백신들이 델타 변이를 막는 데 높은 효과를 나타냈다는 연구 결과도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If you are not vaccinated, you are at considerable risk. When you have such a low level of vaccination superimposed upon a variant that has a high degree of efficiency of spread.
델타 변이가 위협적이긴 하지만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활동까지 위축될 필요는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올림픽 개막을 앞둔 도쿄에서는 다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30% 정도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영국에도 신규 확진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청환 기자입니다.
도쿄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 하루 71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700명을 넘은 건 지난달 26일 이후 35일 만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달 21일 주요 지역의 긴급사태를 종료하고 방역 수위를 낮췄지만 인도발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열흘 사이 상황이 급격히 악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도쿄의 하루 평균 확진자는 인구 10만 명당 25.6명 수준으로 일본 정부 기준으로 가장 심각한 4단계 폭발적 감염 확산을 의미합니다. 특히 수도권의 신규 확진자 30%가 델타 변이 감염자로 추산되며 올림픽 직전인 다음 달 중순엔 50% 이상을 차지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경기장에 10,000명 이하의 관람객을 수용해 유관중 올림픽을 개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지만 지금처럼 폭발적인 확산세가 이어질 경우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백신 접종을 서두르며 확산세가 잦아들었던 영국도 델타 변이의 영향으로 하루 신규 확진자가 2만 6천 명을 넘겼습니다. 지난 1월 29일 이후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특히 2주 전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유로 2020 축구 경기를 응원하려고 런던에 다녀온 스코틀랜드 응원객 1,200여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로마에서 열리는 잉글랜드와 우크라이나의 8강전을 TV로만 지켜봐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SBS 강청환입니다.
한국 수도권에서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델타 변이의 전파력은 기존 바이러스의 2.7배나 됩니다. 계속해서 남주현 기자입니다.
경기도 영어학원 원어민 강사들이 모였던 서울 마포구 홍대 음식점 관련 확진자는 51명 또 늘어 누적 213명이 됐습니다. 홍대 음식점 관련 45명, 경기와 인천의 학원 6곳 관련 확진자가 168명입니다. 이 중 일부를 무작위로 뽑아 분석한 결과 9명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다른 확진자들도 감염 가능성이 큰 만큼 델타 변이가 수도권 곳곳으로 확산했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델타 변이의 전파력은 기존 바이러스의 2.7배, 영국 알파 변이의 1.6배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방역당국은 델타 변이가 수도권 확진자 급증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거리두기가 완화되는 비수도권도 걱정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에선 지난 한 주간 해외 입국자 15명이 델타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외에서 특히 우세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국내로의 유입 가능성도 커지고 있는 상황인지라 델타 변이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들은 모니터링하면서.
델타 변이의 확산을 늦추고 중증으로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건 백신 접종뿐인데 현재 수도권에서 확진자가 가장 많이 나오는 20, 30대 예방접종은 빨라야 8월부터 가능합니다. 현재로선 마스크 착용과 환기 같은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변이 바이러스 피해를 최소화할 유일한 방법입니다. SBS 남주현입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폭염에 물놀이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카탈리나 섬 부근에서 카약을 타던 어린이가 상어의 손가락을 물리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긴급히 후송돼 수술을 받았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카탈리나 섬에서 캠핑을 하던 보이스카우트 소년이 상어의 손을 물려 긴급 구조됐습니다. 상어의 공격은 오늘 아침 7시 15분쯤 카탈리나 섬 파슨스 랜딩 부근에서 발생했습니다. LA 카운티 소방국은 상어 공격의 피해자가 에메랄드 베이 부근에서 보이스카우트 캠프에 참가한 소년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상구조대는 카약을 타던 소년과 소년의 아버지가 상어에 충돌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돌 후 소년이 손을 물속에 넣으면서 상어가 물었다는 겁니다. 피해 소년은 사건 직후 헬리콥터로 긴급 후송돼 수술을 받았습니다. 현재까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상구조대는 사고 지역 1마일 구간을 하루 동안 봉쇄 조치하기도 했습니다. 또 소년에게 공격을 가한 상어의 종류와 크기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해양 전문가에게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그야말로 살인 폭염입니다. 캐나다 서부 지역에서는 나흘 동안 모두 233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부분이 유례없는 폭염 때문이라고 합니다. 폭염의 원인인 열돔 현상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정준영 기자입니다.
캐나다 서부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리턴 지역 기온이 어제 오후 섭씨 49.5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캐나다 역사상 최고 기온입니다. 폭염이 시작된 지난 주말 이후 나흘 동안 브리티시 컬럼비아 지역에서 보고된 사망 건수는 233건, 대다수가 폭염과 관련한 사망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름 평균 기온 20도 중반의 쾌적한 날씨로 에어컨이 필요 없던 지역에 전례 없는 폭염이 덮치면서 인명피해가 속출한 겁니다.
The facility that my father's in doesn't have air conditioning. And from my perspective, that's heart-wrenching.
기록적 폭염은 미국 북서부 지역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리건주 포틀랜드와 워싱턴주 시애틀이 각각 46.6도와 42도로 또다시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CNN 방송은 기상 관측이 시작된 1800년대 후반 이후 100여 년 만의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With it starting this early, I'm kind of scared of what's going to happen later on in the summer when we get to like August months.
폭염에 따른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고속 경전철과 전차 운행이 중단됐고 곳곳에서 극심한 가뭄에 산불까지 크게 번지고 있습니다. 북미 지역의 이번 폭염은 이른바 열돔 현상 때문입니다. 대기권 상층에서 발달한 고기압이 지붕처럼 정체하면서 지면에서 뜨거워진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가두는 현상입니다.
This problem of climate change can't be solved by air conditioners. We have to attack the source of this problem because this climate is changing so fast.
앞으로 일주일 가까이 북미 북서부 지역 기온이 45도 가까이 올라갈 것으로 예보되면서 피해가 커질 전망입니다. SBS 정준영입니다.
플로리다 마이애미 아파트 붕괴 사고 현장에는 오늘도 수색 구조 작업이 계속됐습니다. 안타까운 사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59주년 결혼기념일을 앞둔 노부부가 나란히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정혜경 기자입니다.
마이애미 해변에서 여생을 보내는 게 평생 꿈이었던 80대 노부부 안토니오 로자노 씨와 그의 아내 글래디스 씨. 마침내 그 꿈을 이뤘지만 예상치 못한 비극이 닥쳤습니다. 붕괴된 아파트 9층에 거주하던 이 노 부부는 침대에 나란히 누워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파트 붕괴 몇 시간 전 아들 내외와의 단란한 저녁 식사가 이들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 살던 아들 내외는 식사 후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와 목숨을 건졌습니다.
I thought it was a tornado outside my apartment. I opened the door. I told my wife, "Oh my God." <laughs> <laughs> My parents' apartment's not there.
아들은 다음 달 부모님의 59번째 결혼기념일 축하 대신 장례식을 준비하게 됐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My dad would say to my mom, if you die, I don't even know how to fry an egg. I'm going to die. My mom would say that if my dad would die, I don't know how to pay the bills. But they died together. It's not fair. Being crushed, being destroyed. It's not fair.
미 당국은 사고 현장에 전문가들을 급파해 콘크리트 파손과 지반 침하 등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지만 결론을 내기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SBS 정혜경입니다.
플로리다 아파트 붕괴 현장에서는 7일째 수색과 구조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생존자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밤샘 수색 작업에서 6구의 시신이 추가로 수습돼 사망자는 모두 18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아직도 147명은 여전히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론 드샌티스 주지사는 생사가 확인될 때까지 수색 작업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3년 동안 트럼프 그룹의 탈세 혐의를 수사하고 있는 뉴욕 검찰은 그룹 최고 재무 책임자를 탈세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트럼프 그룹에 대한 본격적인 기소가 이어질 수 있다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뉴욕 맨하탄 지방검찰이 트럼프 그룹의 최고 재무 책임자를 탈세 혐의로 기소할 예정입니다. 검찰은 트럼프 그룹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지만 기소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트럼프 그룹은 자동차와 아파트 등에 대해 세금을 내지 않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무 업무를 담당했던 앨런 와이셀버그에 대한 기소는 트럼프에게도 큰 타격이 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탈세 혐의로 임원을 기소한 것은 트럼프 그룹에 대한 본격적인 기소에 앞선 신호탄이라는 분석도 제기됐습니다. 검찰의 목표는 트럼프 그룹이 자산 가치를 조작하는 사기를 저질렀다는 혐의를 입증하는 겁니다. 와이셀버그를 기소하는 것은 트럼프의 혐의를 밝히는 증언을 받기 위한 검찰의 전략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와이셀버그는 검찰의 협조 요청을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
북한의 김정은 총비서가 비상방역과 관련해 대규모 문책 인사를 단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간부들의 무능과 무책임이 원인이라고 공개적으로 질타했습니다. 북한 전문기자인 안정식 기자입니다.
노동당 전원회의가 끝난 지 11일 만에 열린 정치국 확대회의. 김정은 총비서는 코로나19 비상방역에서 중대 사건이 발생했다며 화난 얼굴로 간부들을 질타했습니다.
방향적인 결론을 하셨습니다. 고심불토하지 않고 당의 중요 결정 집행을 태공함으로써 국가와 인민의 안전에 커다란 위기를 조성하는 중대 사건을 발생시킨 데 대해 홍 비서동지께서는 국가 중의 존재를 저해하는 기본 장애물 걸림돌이 무엇인가를 낱낱 중앙위원회 정치국은 삼종대료성을 다시금 전달했습니다.
간부들의 무능과 무책임에서 이번 일이 비롯됐다며 권력 핵심인 정치국 상무위원과 당 비서까지 교체하는 대규모 문책 인사도 단행했습니다. 인사 내용을 밝히진 않았지만 비상방역을 담당해온 리병철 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과 박정천 총참모장이 손을 드는 의결 과정에 참여하지 못한 점, 보건 분야를 책임지는 최상건 당 비서 겸 과학교육부장이 회의 도중 일어선 채 질타를 받고 회의 말미에는 자리에서 아예 사라진 점을 볼 때 방역 책임자들이 줄줄이 문책된 것으로 보입니다.
를 소환 및 보존하고 당중앙위원회 비서를 소환 및 선거하였으며 국가기관 간부들을 거동 및 임명. 토론자들은 당 전원회의가 결정 시작한 국가적인 정책을 외형의 새로운 구조기를 확신성 있게 열어나가는 우리 당의 불패의 영노력과 혁명적 강성을 과시한 저는 자료 보고가 있었음을 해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중대한 방역 지침 위반 사례가 발견됐거나 북한이 이번 사건을 인민생활 안정과 연결시키고 있는 만큼
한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경제사업과 인민생활 안정에 엄중한 저해를 준 데 대하여
국경 봉쇄 장기화로 일부 지역의 물가가 오르는 등 내부 경제 상황이 불안한 책임을 간부들에게 돌린 것으로도 보입니다. 코로나 확진자 발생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봉쇄 조치가 발표되지 않은 만큼 무게를 두기는 어렵습니다. 김 총비서의 여동생 김여정과 의전을 맡아온 현송월이 토론자로 나서는데 이들의 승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의 전진을 가로막고 태만 태업행위라고 강하게 단행했습니다. 국가의 중요 직책을 맡고 있는 책임 현실이 조국과 인민의 안전 사와.
SBS 안정식입니다.
심각한 가뭄이 계속되고 있는 올 여름에는 모기와 방울뱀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느 해보다 이들의 활동이 왕성하다고 합니다. 전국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했습니다.
대한항공이 세계적 항공 전문지 에어트랜스포트 월드의 올해 항공사로 선정됐습니다. 에어트랜스포트 월드 심사단은 대한항공이 코로나19 위기 속에서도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하고 아시아나 항공 인수 등을 추진한 것에 대해 높은 평가를 했으며 자체적인 방역 프로그램 케어퍼스트를 시행하는 등 적극적으로 방역에 나선 점도 인정해 올해의 항공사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장기화되는 가뭄에 최근 폭염까지 이어지면서 방울뱀과 모기들의 활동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이 부족한 상황이 되면서 방울뱀들이 주거지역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잦아지고 있으며 모기들도 많아지면서 웨스트나일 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저지주 차량국이 최근 운전면허증을 새로 디자인했습니다. 차량국은 지난해 11월부터 위조 방지를 위해 운전면허증에 비공개 보안 표식과 함께 글자 디자인과 색깔, 재질 등이 다른 운전면허증을 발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에서 불법 체류 신분으로 청소년 추방유예 프로그램 다카의 혜택을 받은 한인들은 지난 9년 동안 9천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은 2012년 8월 15일부터 2021년 3월 31일까지 한인 다카 신규 신청 건수는 9,844건이며 이 가운데 9,037건이 승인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이는 출신 국가별로는 멕시코와 엘살바도르 등에 이어 다섯 번째입니다. 올 가을부터 학자금 대출 이자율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년 7월 1일 새롭게 바뀌는 금리는 연방 Direct Stafford Loan의 경우 2.75%에서 3.73%로, 대학원생 연방 Direct Stafford Loan은 4.30%에서 5.28%로 상승되며 기존 대출의 경우 오는 9월 말까지 제로 금리와 상환 유예 혜택이 유지됩니다.
요즘 중국에는 연일 축포가 터지는 축제 분위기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창단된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하지만 홍콩에는 삼엄한 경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지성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축하하는 폭죽이 베이징 하늘을 수놓습니다. 상하이, 샤먼, 다롄, 시안 등 중국 본토 전역에서 화려한 조명이 연일 밤을 밝힙니다. 거리에는 오성 홍기가 넘쳐나고 화단도 새로 단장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활약상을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베이징 시내에만 이런 전시관이 20곳에 가깝습니다.
전시관마다 관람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想要多了解一下这个历史，很激动，因为看到路上的这些红色的国旗，觉得特别棒。
중국 공산당은 한국전쟁 참전과 코로나 극복 등을 주요 업적으로 부각하고 있습니다.
在中华民族发展史和人类社会进步史上写下了壮丽篇章。
내일 100주년 행사가 열리는 톈안먼 광장 주변은 대규모 준비가 한창입니다. 하지만 홍콩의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홍콩 당국은 홍콩 주권 반환일인 내일 집회를 불허했고 10,000명의 경찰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얼마 전 홍콩을 떠나려던 반중 매체 빈과일보의 논설위원이 체포되는 등 홍콩 보안법 시행 이후 1년간 체포된 인사는 110여 명에 달합니다.
And designed to curb political opposition and silence voices that the government doesn't want to hear.
홍콩 민의연구소 조사 결과 홍콩 주권이 영국에서 중국으로 반환된 이후 민주주의 척도는 6.2점에서 3.8점으로 자유 척도는 7.3점에서 4.7점으로 하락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김지성입니다.
백신 주사기를 찌르기만 한 뒤 접종은 하지 않은 황당한 의사가 적발됐습니다. 필리핀 보건당국은 해당 사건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고현준 캐스터가 전하겠습니다.
필리핀의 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자가 SNS에 올린 영상입니다. 자신의 백신 접종 장면을 직접 촬영한 것인데요. 의료진이 팔에 주사바늘을 꽂지만 백신이 들어있는 주사기에 피스톤을 누르지 않고 그대로 바늘을 빼버립니다. 백신이 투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의료진은 주사바늘을 찌른 부위에 반창고까지 붙이는데요. 이런 과정이 담긴 영상이 SNS에서 확산되며 논란이 일자 지난달 28일 필리핀 보건당국은 성명을 내고 명백한 접종 프로토콜 위반이라고 인정하면서 해당 사건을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영상 속 접종자는 다시 접종센터를 방문해서 백신을 맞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영상이 찍힌 것으로 알려진 이 마카티시의 시장은 의료진이 1년 넘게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다면서 피로에 지친 의료진의 실수를 양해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이미 여행 떠난 분들 계시나요? 이번 독립기념일 연휴 역대 최다 여행객이 떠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지난해 이맘때를 생각하면 설렐 수밖에 없는 연휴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많습니다. 한인분들도 즐겨 찾는 카탈리나 섬에 상어떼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손가락을 물리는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 또 기록적인 폭염에 고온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위험도 매우 높습니다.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이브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라이언이 모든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옵니다. 그리고 한미 카카오 프렌즈 debit card가 탄생했습니다. 한미 카카오 프렌즈 checking 계좌를 열면 1% 캐시백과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상품도 드립니다. 지금 한미닷컴에서 확인하세요.